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뜨거워진 분양시장 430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아, 이거 최근에 이렇게까지 뜨거운 경쟁률을 기록한 곳이 있었던가 라는 의문이 생길 정도로 어마무시한 경쟁률이 나왔는데요. 다름 아닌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 역시 대세라고 할 수가 있겠죠. 고덕강일 대성베르힐이 무려 3만 명이 몰렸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분양가는 얼마다? 9억이 넘어섰어요. 거의 10억에 육박하는, 물론 30평대죠. 비강남권 요새 은평구에서 나오는 아파트들도 거의 20평대도 10억이 넘어가는 판에 고덕강일 어쨌거나 저쨌거나 강동구잖아. 강남 4구에 편입돼 있잖아. 그리고 고덕지구하고 어느 정도 지역적 통합을 이룰 가능성이 굉장히 큰 겁니다. 그러니까 3만 명 정도가 모인 거고, 평균 경쟁률 97.4대 1을 찍었습니다. 그만큼 분양가 상한제가 지금 대세, 대세, 대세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가 어찌 보면 고덕강일에서 나온 곳은 강남 4구 좀 입지가 좋은 곳이고, 나머지 수도권, 경기권, 공공택지지구 조금 서울과의 어떤 거리를 둔 곳만 공략을 해야 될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은 강남권도 여러분의 타겟팅 안에 포함시켜도 돼요. 왜냐하면 그동안 집값이 너무 올랐어. 그러니까 그만큼 오른 만큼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는 옆구리를 딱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충분히 어느 정도 내 자산, 현금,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 계약금 정도는 저축을 하신 분이라면 충분히 진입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강남이라 해서 쫄 필요 전혀 없다니까. 잠실 르엘 이번 달에 분양을 하죠. 여기 분양가 상한제 가격 이마에 딱 붙이고 있는 곳입니다. 이번 달 말에 분양을 하게 될 건데, 여기가 강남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 가격이 다 착하게 실질적으로 <laughs> 다른 어떤 일반 분양에 비해서 어마무시 높지 당연히. 근데 강남 아파트 시세와 비교해 볼 때 착하다는 얘기입니다. 오해 없길 바라고요. 일반 분양 물량이 241가구 꽤 나와요. 보통 분양가 상한제 가격표를 달고 나온 강남 아파트는 대체로 50세대에서 100세대 눈꽃만큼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경쟁률이 박터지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241가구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지. 그리고 아마 잠실 르엘은 이 잠실 쪽에서 가장 입지가 좋을걸? 그죠?
어마무시한 어떤 지하철 라인이 흐르고 있는 곳입니다. 잠실역, 잠실나루역, 몽촌토성역, 트리플 역세권이라 해도 충분히 비견할 만한 그런 곳이 없을 정도. 파크리오가 바로 뒤에 딱 받쳐주고 있잖아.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역시도 옆에 딱 붙어 있고요. 분양가 얼만큼 나올까? 45 타입이 11억, 51 타입이 13억, 59 타입 14억, 74 타입 17억. 가만히 한번 살펴보세요. 최근에 나온 힐스테이트 메디알레가 비강남권인데 20평대가 10억이 넘었어. 근데 잠실에서 나오는 아파트, 그리고 트리플 역세권인데 11억 6천입니다. 13억 정도 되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비교해 볼 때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충분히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분양세대 수는 45 타입이 46세대. 그러니까 45 타입이 만만한 게 지금 11억으로 나왔잖아요. 힐스테이트 메디알레하고 거의 뭐 가격 차이가 없을 정도입니다. 이 정도면. 그리고 51 타입이 11세대, 59 타입 75세대, 74 타입 87세대. 눈에 불을 켜고 지켜보셔야죠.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우측에 딱 붙어있는 아파트인데 거의 뭐 30억 찍었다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니죠. 20평대이기 때문에. 충분히 잠실 르엘은 이번 달 나오면 무주택자라면 무조건 무조건 내가 어느 정도 내 자금을 계약금 치를 정도로 착실하게 쌓아 오셨다 하시면 뭐 이거 가감없이 지원을 하셔야죠. 이거는 무주택자에게는 굉장한 기회입니다. 유주택자는 기본적으로 이게 침입을 할 수 없는 그런 무주택 이 수요 창출을 위한 공간이니까 그냥 그대로 잘 필터링을 하시고요. 요게 또 아크로드 서초라는 것도 좀 생소하죠, 이름이. 아크로드 서초. 여기 이편한 세상에서, 이편한 세상 하이엔드 브랜드입니다. 잠실 르엘은 롯데캐슬 하이엔드 브랜드고, 이편한 세상 하이엔드 브랜드는 아크라는 그런 명칭이 붙죠. 그만큼 고급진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 뭐 외관 설계도 막 삐까번쩍 잘 해놨습니다. 아크로드 서초 역시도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다. 그러니까 강남에서 이마만큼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가 많이 쏟아진 적이 없어요. 1161세대인데 좀 아쉬운 게 일반 분양이 딸랑 53세대입니다. 아, 좀 아쉽다. 그죠? 분양 일정은 이번 달 예정돼 있는데 아마 조금 늦춰서 7월 달경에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여기도 뭐 엄청난 입지를 가지고 있죠. 강남역, 신분당선 뭐 딱 붙어 있을 정도. 한 500m만 갈걸? 충분히 뭐 이 접근성은 뭐 두말할 필요도 없고요. 일단 기존 단지들 보면 옆 단지들, 뒷단지들 보시면 뒤에 서초 그랑자이가 딱 자리 잡고 있거든. 서초 무지개를 재건축해서 서초 그랑자이 탄생을 했고요. 우성 1차가 래미안 리더스 1, 그리고 우성 2차가 래미안 서초 STG.
또 바로 옆에 붙어 있잖아. 우성 3차도 래미안 서초 STG. 신동아 1, 2차가 아크로드 서초로 이렇게 등장하게 됩니다. 1161가구 중에 일반 분양은 50가구 정도 된다. 강남역과 뱅뱅, 뭐 워낙 유명한 이 강남 지역 이름 아닙니까? 이 정도 이 입지에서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가 나온다는 것, 그리고 무주택자에게는 굉장한 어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 뭐 어마무시한. 이건 뭐 이제 지나가면 기회는 안 오니까 일단 계약금 10%, 20% 치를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자금력이 되신다면 충분히 가능하다. 전세 보증금 뭐 확보할 가능성도 있어서 기본적으로 여기는 당첨만 되면 차익이 13억, 15억 정도 되기 때문에 이전에 내가 뭐 대출받아서 내놨던 계약금 이후에 모든 분양금까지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 또한 뭐 잔금까지 치르는 데는 뭐 1년에서 2년, 3년까지도 지나기 때문에 충분히 분양가격 17억을 능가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이 입지적인 어떤 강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쫄지 마라. 그러니까 내가 무주택자라면 충분히 이런 강남권에도 진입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아크로드 서초 역시 뭐 입지 뭐 굉장하죠. 그리고 서초 STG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아파트인데 실거래가가 20평대가 27억입니다. 그러니까 30억 가까이 지금 되고 있는데 거의 뭐 30억 육박했다고 봐야죠. 그리고 전월세 서초 그랑자이가 한 13억 정도 되고 있어요. 분양가가 17억 정도 되기 때문에 뭐 충분히 전세보증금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수순으로 갈 수 있고, 실거주 의무가 좀 걸리는데 이게 아마 유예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2년여 정도 지금 유예 상태인데 이게 더 밀릴 가능성도 많아요. 그래서 전세보증금 확보해서 어느 정도 내가 분양대금의 그 부담감을 충분히 상쇄시킬 수 있는 그런 곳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서초그랑자이는 뭐 20평대가 기본적으로 지금 거의 30억 지금 터치하고 있죠. <laughs> 이 동네는 그냥 무조건 평당 그냥 1억이 넘어버리네. 그러니까 이게 강남이 보통 사람은 이 구축을 살 엄두가 안 나요. 근데 분양가 상한제 신축 아파트는 이런 틈새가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무주택자라면 무조건 진돗개처럼 좀 물고 늘어질 그런 끈질긴 그런 면모를 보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무주택자에게는 무한 기회가 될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아유, 난 강남은 나하고 상관없어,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조금 이렇게 돌려서 생각해 보면 충분한 여지가 있다는 얘기죠.
더불어 지금 서초그랑자이가 이 보류지가 지난해 나왔었어요. 대거 나왔었는데 무순위 줍줍이 또 이 서초그랑자이에서 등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삐까번쩍 하잖아요. 서초그랑자이. 잘 졌어 아주 아파트를. 그리고 뭐 교통편도 뭐 똑같죠. 거의 아크로드 서초하고 거의 비슷한 어떤 위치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59제곱이 무순위 줍줍으로 나오면 계약금 20% 생각하면 2, 3억 정도면 전세 커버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서 11억으로 나왔었습니다. 당시 59제곱이. 지금 비강남권이 20평대가 10억 넘어가잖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강남을 따라간다니까 비강남권이 분상제가 없어지는 바람에. 그러니까 비강남권도 분상제가 생겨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확대가 돼. 서울 전역으로 이제 확대가 돼야 된다. 강남이나 비강남권이나 이제 신축의 분양가는 더 이상 뭐 이제 뭐 분간이 안 될 정도로 거의 뭐 10억이 훌쩍훌쩍 넘어가는데. 그죠? 아무튼 뭐 25평이 29억 5천이니까 뭐 거의 뭐 20억 차익이 나겠네. <laughs> 당첨만 되면. 어마무시한 곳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 자이 아파트, 그것도 서초 중심에 있는 이 아파트, 뭐 무순위 줍줍 잘 좀 지켜보시고, 전월세로 가면 13억 정도 되기 때문에 분양가를 또 쳐낼 수 있는 그런 어떤 이 효과도 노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강남은 좀 머리가 찌끈찌끈 아프다, 아 너무 부담스러워, 그러면 좀 경기도권으로 눈을 돌리셔서 이것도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입니다. 오산세교 2지구 아테라 59제곱이에요. 20평대인데 여기 분양가가 3억대밖에 안 해. 그러니까 최근에 오산세교 뭐 분양하는 곳 민간 분양 아파트 거의 5, 6억대 찍어서 나왔거든요. 433세대. 교통편도 굉장히 좋아집니다. 앞으로. 지금 뭐 인프라 시설이 조금 없어서 허허벌판 같은 느낌 들지만 세교 쪽은 이제 굉장한 어떤 이 인프라 시설이 들어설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서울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GTX도 지나가게 되고요. 오산역이 그래도 어느 정도 근접거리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동호수 배치도 확인하시고, 뭐 커뮤니티 시설 뭐 민간 분양 못지않게 잘 들어서 있고요. 아이들 뭐 공부하는 공간이나 보육실 뭐 잘 배치가 된 것 같습니다. 단지 배치도 역시도 남서 남동향으로 잘 나와 있고요. 일단 평면도는 굉장히 넓게 빠질 수밖에 없죠. 공공분양이기 때문에 파우더 드레스룸 장착되어 있고 대체로 비슷비슷하게 다 이렇게 뭐 판상형이나 타워형이나 뭐 알차게 구성이 된 것 같습니다. 분양 일정은 다음 주부터 시작이 돼요. 이건 뭐 바로 뭐 접수를 해야 될 그런 판인데 다음 주 월요일 6월 9일부터 특별공급 시작해서 1순위 10일, 2순위 11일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가 대세다. 그만큼 지금 고덕강일 대성베르힐이 뭐 430대 1이라는 최고 경쟁률을 찍었듯이 아마 지금 곳곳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분상제 아파트의 경쟁률은 더욱더 지속적으로 높아질 가능성 높겠습니다. 특별히 강남에서 나오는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는 쫄지 말, 절대로 겁먹을 필요 없어요. 공포감에 사로잡혀서 아예 셔터를 내릴 이유가 전혀 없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그만큼 내가 무주택자라면 무주택자라는 혜택을 충분히 특권을 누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냥 처음부터 뭐 손사래 치고 꼭 그 기회에 다 딴 사람이 다 집어가는데. 그래서 조금 자신감을 가지시고요. 여기는 일단은 뭐 이 시세 갭이 굉장히 크게 벌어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가 자금이 없어도 충분히 이후에 돌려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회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부동산 이 상황이 굉장히 혼조세 아닙니까? 이 혼조세를 좀 더 내가 잘 극복하기 위해서는 이런 틈새들을 좀 잘 활용하시고, 제가 늘 소개해드리는 이 무순위 줍줍 단지들도 좀 디테일하게 확인하신 후에 접근하신다면 아주 좋은 기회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이 분상제 아파트가 대세인 것은 지금 신축 분양가가 너무 고점에 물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실수요자가 전혀 접근하지 못하는 청약시장이라는 건 이거 존재 하나 마나 아닙니까? 무의미한 거야. 아니, 실수요자가 저렴한 가격에 내가 좀 착실하게 번 돈으로 저축해서 내 집 마련 할 수 있는 거, 이게 당연한 일인데 이 청약 자체가 너무나 변질이 돼버려 가지고 완전히 그냥 어마무시 분양가 때려서 뭐 접근 방어벽 딱 구축한 다음에 무순위로 계속 돌려가지고 털어내는 이 건설사들의 이 모든 행보들이 잘못됐습니다. 결국에 가서는 1순위 다 마감이 돼야지. 그 정도로 가격이 좀 순하게 나와야 되고, 매일매일 매운맛으로 나오니까 사람이 손절 쳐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미분양, 악성 미분양, 뭐 무순위 줍줍, 무한개도 돌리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 어떤 이 건설 경기의 기조가 좀 변화돼야 되고, 공공이나 민간이나 뭐 임대 부분 또 분양 부분도 좀 활성화돼서 공급이 결국에 가서는 가격을 좀 끌어내릴 수 있는 집값 안정의 기조가 좀 서서히 좀 정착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무튼 제가 소개해드리는 곳은 놓치지 마셔야 돼요. 정말 기회일 수가 있습니다. 무주택자에게는 잘 들여다보시고 콕 집어 놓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